이 현장에 와서 처음 지는 게 아니라 이 현장 가가지고 처음 지는 거지. <laughs> 이 현장에서 소리 날 게 없어.
이, 우리 이 현장하고 상관없는 거야.
<laughs> 어, 이 현장, 이 현장하고 소리 지르는 거야, 이 현장하고.
이 현장이.
우선은 비용 차이, 비용에 대한 부분이 가장 크잖아요. 비용에 대한 거 가장 크지만 어떤 부분은 마감 없이 그냥 갈 수도 있는 거예요. 왜냐면 그 비용을 아껴서 보다 더 사업을 하는데 밑거름이 되어지는 비용으로 쓰, 써야 되는 경우가 발생하니까. 그러면 저런 퀄리티 어떤 부분 머릿속에서 버리고 가면 그 다음에 장사만 잘 되면 되는 거거든요. 예. 그리고 많은 사람이 와주면 되는 거고, 많은 사람이 와주면 그 다음에 뭐면 돼요? 그 다음에 재료들이 좀 더 업그레이드가 되고 못했던 것들, 비, 비용이 없어서 못했던 것들, 그런 것들을 하나하나씩 이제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해나갈 수 있는 거지. 처음부터 완성 딱 해놓고 딱 했는데 장사가 안 돼봐. 건물 지을 이유가 없는 거예요, 그러면. 예. 그러니까 장사가 잘 되려고 하려면 장사가 잘 되는 방향으로 가야 되는데 저거 계단 비우고 가는 거예요, 비우고. 그러니까 장사만 잘 하시면은 내가 다 용서를 해드려요. <laughs>
이제 많이 정리가 됐네요.
음. 어, 저, 철망.
네.
깨끗하네, 좋네.
훨씬 낫네.
야, 씨, 잘했어, 잘했어. 군부대 웬일이야. 어?
정리 한번 했네요, 그래도. 음, 똑바로 올려놨네.
넉넉하네. 어? 넉넉한데?
음, 많이 나왔네요.
예.
충분히.
이렇게 한 이유가 여기 이제 조경을 심고 이 폭이, 그러니까 이게, 이게 편하게 이렇게 돼야 되는 게 맞아요. 라인도 잘 맞췄네. 저 출입문.
아직 안 하셨네? 아, 이건 조, 조, 조명하려고 빼셨고. 잘 하셨네. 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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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뺐고. 오, 잘 깔았는데. 이게 우리 땅이 아니더라도 이렇게 좀 정리를 잘 해주면 좋은 거 가져왔네. 아, 이 나무가 옛날 집에 있던 나무거든, 이게. 올해는 감이 많이 열려야 될 텐데 물도 자주 주고 약 한번 주셔야 될 것 같은데. 어? 카메라 다는 게 처기가 최선이었을까? 아, 이거 할 때 이거 이왕이면 이것까지 깨끗하게 다 교체하지. 왜 이거를. 하... 철망이 좋게 잘 나오네. 안녕하세요. 어, 이거 좋은데?
엑스메탈이잖아.
예?
엑스메탈.
예, 이거 차고서.
요즘은 군부대 요걸로 다 쓴대.
어, 좋은데요?
엑스메탈.
아니, 근데 왜 이렇게 위에는 까만 걸로 해놨대?
어?
예?
망?
예.
어, 철망? 원래 이 색깔 아니야?
아, 이제 좀 라인을 맞춰놨네, 이제. 어?
그거는 다 잘라가지고 다 했잖아, 새로.
그 스카이 타고요.
아니, 아, 아시바 타고, 아시바 위에서. 비티, 이동식 비티, 그,
그러니까, 파...
스카이, 스카이를 뭐 조에서 타야 되는데, 저 차가 다니니까.
왜 그랬대요?
이게, 뭐, 만들어, 그 주문연 사람 따로, 시공하는 사람 따로 되니까, 이 기둥이 남바가 있는데, 막 꽂아 엎은 거야, 이게.
예, 예, 예. 그렇죠.
어, 근데, 그, 근데, 만들어, 만,
그렇죠. 우리, 우리, 우리한테는 잘 됐네. <laughs> 왜냐하면 높은 거 자르니까, 고기 높이 맞추니까.
만들어, 어, 어, 만들어 이었어도 안 맞아.
<laughs>
땅에 심는 거는. 레벨이 정확하게 안 찍으면.
당연하죠.
어차피 그 손을 보고 꽂아야 되는데, 어.
당연하죠.
상부 잘라냈잖아. 그거. 요 낮은 거 기준으로 다 잘라내니까 이게 이천사백 안 돼. <laughs> 야, 또 어쩔 수 없이 이거 한 거예요. 지금. <laughs> 뽑아야 되니까 기초를 해놔보니까 못 뽑으니까 봐, 이거 얼마 되겠어요? 이거 이천, 이것은 한 이 미터, 이 미터밖에 안 돼, 이거. 그잖아요? 이천백이나 들라나?
음. 또 아무튼 국가시설은 정확히 잘 보호를 해야 되는데, 보호를 해야 되는 게 맞죠?
근데 아직 좀 더 뒤로 더 멀리 있으니까 그나마 좀 더 나아졌지.
네. 왜, 아이고. 어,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저 전자리야. 전자 잡아놓은
아, 왜 마스크를 안 끼고?
우리요?
어. 이거 분당 사람들 위험해.
우리는 뭐, 네.
<laughs>
저희 가지고는 왔어요.
분당 사람들 위험해.
대구 다 걸렀다가 온 거 아니지?
<laughs> 대구차 타고 왔죠?
어.
<laughs>
분당 많아. <laughs>
분당 많아.
여기는 청정지역이야.
아니, 이렇게 금을 거놨어요, 이렇게. 이제.
이거
자리.
이거 나무 심을 자리.
가드님.
음. 잘 돼야죠.
나무 심을 자리네. 박히긴 한 게.
대표님?
예.
<laughs> 제가 저 애물단지가 여기서도 저렇게 보여요.
예. 저거 하나예요?
응?
저거 하나예요?
세 개가 있어, 세 개.
저거 세 개?
세 개가 나란히 이렇게 있는데,
아, 네. 정리해 드릴 게 있다가요.
있는지 몰라.
왜 저기다 설치했나 몰라요?
여기 비추고 저기 비추고, 코너 다 비친다고 저 사람들. 씨씨티비. 차 누가 사고 난다든지 이러면은,
저 벽 끝에서 한 삼십 센티미터든 얼마든 이렇게 아니면 좀 이렇게 외곽 선 끝나는 이렇게 선 이렇게 딱 끝나는 데에서는 그거를 설치 안 하고 안쪽으로 들어와 있어 가지고 있으면 상관은 없는데, 그러니까 저거 같은 경우 한 가운데쯤 와 있으면 상관없고, 저거 같은 경우는 뭐 한 요쯤 요 가운데쯤, 아니 가운데쯤 와 있으면 이 면의 가운데쯤 와 있으면 보이지 않고 이런 것들이 라인이 딱딱 떨어지는데, 나중에 나중에 보세요 소장님.
음, 음. 저거 유튜브로 기차로 보는 거야.
사진을 여기서 저렇게 딱 찍죠. 그러면 저거가 이상하게 딱 보일 거야. 여기서도 저 코너 찍으면 이상하게 보일 거예요. 어찌 보면 씨씨티비는 저 건물에다 설치하는 게 아니라 우리 난간이나 좀 외곽으로 해가지고 설치해서 세는 게 맞아요. 포스트 세우고. 그게 더 안정적이죠.
음, 음,
음. 그게 더 안정적이죠. 난간을 저거 저거 해놓으니까 괜찮네요. 그럭저럭. 녹색 기운만 빼면은 참 괜찮을 텐데.
음.
그쵸?
그래서 뭐 이제는 괜찮아.
예. 예. 저, 저분은, 저분은 누구셔요?
이거 훌륭하지 않나 이거? 에어, 내
아, 전기?
어,
전자랑 같이 그러면
어.
철조망 봤어 대표님?
철조망 요거요?
응.
어, 훌륭해요. 어, thank you very good 도나. 아주 좋죠, 우리는. 아주 좋지. 그래. 원래 아주 좋, 아주 좋은데?
아니 이거 이천사백만 원짜리 견적이래.
이천사백만 원짜리 견적이래요?
응.
음,
이천사백 그 일하는 거래.
음, 뭐,
소장님이 천이백이 천 반값만 해도 자기 일할 수 있다고. <laughs>
음,
차 일 못하는 사람들이 들어와갖고 여기도.
저게
음.
참 이 사람들 문제가 심각하다.
음, 일 진짜 못해요.
나 같으면 저거를 갖다 저 옹벽에다가 기, 기댔을 것 같아.
어,
나 같으면. 이유가 왜냐면
음.
이렇게 이제 두 명 돌죠?
응? 두 명, 두 명, 두 명.
세 명 돌아요? 두 명 돌아요? 세 명 돌아요? 돌 때 요 사이로 다, 요 사이로 다닐 때 머리 다 단단 말이야.
그래, 진짜.
저 폭이나 이 높이 때문에. 애매하게 다닐 수밖에 없어. 이 뒤로 다니기도 뭐하고.
어, 그래.
그러니까 저쪽 벽으로 기대놨으면, 저 콘크리트 벽에다가 이렇게 기대놨으면 이렇게 가다가 지금 여기는 좀 쳐놓는단 말이에요. 이렇게 좀 정리를 했으면 참 좋았을 텐데. 그리고 저 철망의 이음을 삼십 센티미터 이상 이렇게 겹쳐야 된다고.
음.
저게 이만큼이면 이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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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삼십 센티미터 이상 충분하게 이렇게 겹쳐놔야지.
이것 때문에 내가 현장에서 처음으로 성질을 부리고 언성을 높였었어요.
아까웠나 재료가? 제, 어느 거요?
현장에서 처음으로 얘 중간 바 때문에 이음바 이거를 하나 저쪽은 이만큼 높이 또 중간에서는 이만큼 높이.
예. 예. 계단식, 계단식.
아니 이것도 그냥 완전 계단식도 아니야. 여기 했다가 저기 했다가 여기 했다가 저기 했다가. 그래서 했어요.
날라차기 한번 하시지. 그래, 날라차기, 날라차기, 날라차기.
진짜 했어요. 내가 어떻게 이렇게 그지같이 해놓냐 그랬더니 일하시는 분이 어떻게 표현을 자기네 힘들게 일했는데 그지 같다는 <laughs> 표현을 하네.
어, 어,
그래서 와서 보시라고 내 입에서 그지 같은 소리 안 나오게 생겼냐고. 그리고 내가 막 설명을 했어.
어,
그랬더니 그렇게 못한대. 그래서 왜 못하냐고. 얘가 높이가 몇이냐고. 그랬더니 이천삼백이래 망이.
어,
근데 그럼 왜, 왜 안 되냐고.
어,
그래갖고 바로 내가 소장이 불러. 막 내가 소리 지르고 막 있으니까 다 나타나는 거야.
어, 어, 어.
<laughs> 소리를 지르니까. 그래서 그나마 수습이 된 게 이렇게 일자로 맞은 거예요. 소리 지르니까 되는 거야. 나 저, 정말 내가 이 현장에 와서 소리 처음 질렀어.
이 현장에 와서 처음 지는 게 아니라 이 현장 가가지고 처음 지는 거지.
그치?
<laughs> 이 현장에서 소리 날 게 없어.
이, 우리 이 현장하고 상관없는 거야.
<laughs> 어, 이 현장, 이 현장하고 소리 지르는 거야, 이 현장하고.
이 현장이.
왜냐면 사, 작업하는 사람들이
어.
그래요, 원래.
그래서 내가, 내가 정말 돈을, 돈을 엄청난 돈을 들여서 이 공사를 하고 있는데 와서 보시라고 얼마나 망, 어, 보라고. 내가 여 밑에는 아, 해놔, 아무렇게나 해도 상관없다 그랬어, 오히려.
예.
근데 저기는 저쪽에 들어오면서 정면으로 보이니까. 음,
아니, 여기 이렇게 하면 저, 저게 지금 노후화된 철망들 많은데 그것만 이렇게만 쫙 해서 교체해놔도 참 좋을 텐데 왜 안 하시지?
음, 음, 음.
그래도 뭐 요 정도면 훌륭, 훌륭해.
이 정도면 훌륭해. 그래서 아유, 난리 났었어 진짜 내가.
됐어. 아, 예, 됐어. 예.
어떻게 그렇게 일을 할 수 있는지 모르겠어.
자, 이제 우리 것만 하, 우리 것만 잘하면 돼요.
어. 아.
음.
조명 다 달고.
그래, 나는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이거야.
난 저 천정이 제일 중요했어. 저 천정이 만들어진 지가 사십 년이 됩니다. 아, 사십 년이 됩니다. 저 천정이. 옛날 집에 있던 천정입니다.
아버지 거 남겨놓은 거야.
예. 이런 걸 놓는 이유가 건물의 역사를 계속 유지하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우리 저기 감나무도, 감나무도 그렇고 이것도 그렇고.
감나무.
이제 이거 보고 그거 보면 이제 어르신에 대한 생각을 계속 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지켜주는 것 같은 느낌이야.
그러니까 손자가 또, 또 계속 생각하게 되는 거고,
수목장 해야.
할머니는 장사 잘해가지고 돈 많이 벌어주는 사람으로 맡으면 되는 거고.
수목장도 많이 하잖아.
<laughs> 어?
수목장.
수목장 많이 하죠.
<laughs>
저기다 수목장 해야.
아니, 수목장 하려고 산에다가 나무 다 해놨잖아요.
아, 해도 돼요.
<laughs> 여기다 심지어 왜?
해도 돼요.
<laughs>
여기다 왜 뿌려?
아니, 아니야.
<laughs>
그게 아니라, 그, 저거, 저걸로 해가지고 하셔도 돼요. 상관없어요.
저기 가봐요. 수목장 하는 사람도
응.
아니, 우리 멀쩡한 산에 다
많아요.
미, 미국은 집에서도 보관을 해요.
있어.
화장해가지고 집에 보관을, 땅에다, 묻, 땅에다 묻지도 않아요.
무섭다.
예.
무서워.
아예 죽으면 끝이야.
어, 끝이야. 근데 살아있는 사람들이 무섭잖아.
아니, 한 줌에 흙밖에 안 돼. 그걸 무서워. <laughs> 뿌려놓으면 누가 알아.
여기는 테이블을 어떻게 놓으실 건데?
뭉대기, 뭉대기, 뭉대기. 그리고 하나 좀 이렇게 약간 round chair 같은 거 그런 거 넣고.
음.
여기 wood slat.
음악은, 음악 오디오, 오디오는 첫,
조명 전문가 미팅 한번 했고요.
네. 아, 이거 저, 저 선 이렇게 딱 해놓으니까 이러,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도네.
음, 네.
에? 아, 아, 좋네. 라인을 저기다 딱 맞춘 게, 음. 저 벽 라인이 이렇게 들어왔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 뭐, 그 당시에 수정할 수 있는 범위가 저거밖에 안 돼서 다 시공돼 있는 상태에서 수정한 거잖아요.
뭐지? 뭐지? 언제 그게
벗겨, 벗겨졌는데요?
아, 계단이 이렇게 도장 나오면 좋을 것 같은데.
응?
계단이 이렇게 도장 나와주면 아주 좋을 것 같아.
참 좋지.
계단.
계단도장?
예.
그럼 쳤어요, 뭐.
퍼티, 퍼티 치고 하, 하, 안 될까요? 퍼티 치고.
그렇게 치고 안 나와.
힘들걸요?
그래서 면 이렇게, 이렇게
이 미장 안 하는 이상은 이게 못 잡혀.
면, 그래서 면 요 정도 선에서 끝난다고요?
네.
알았어요.
이거 있잖아. 세대편 맞아요?
이게 뭐가 중요해? 장사가 더 중요하지. 이게, 이건 중요치도 않아.
여기
어, 이게 뭐가 중요해? 장사만 잘 되면 돼. <laughs> 이게 뭐가 중요해? 다 필요 없어. 장사 잘 되는 게 중요한 거야.
안응준 다 포기했어.
어, 아, 포기한 게 아니에요.
안녕하세요.
타이밍에 제일 중요한, 이게 시즌마다 중요한 게 있어요.
안녕하세요.
처음에는 공사에 되게 중요하고 계획에 중요하고 모든 게 다 중요한데, 공사가 얼추 다 끝났을 때 제일 중요한 건 주택이라면 주택에 정확하게 맞게끔 조정이 일어나도 상관없어요.
음.
왜? 내가 생각하는 것 같고 뭔가 거 다 했지만 나중에는 실생활에서 이런 부분 저런 부분이 반영이 되게 되는 거고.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우선은 비용 차이, 비용에 대한 부분이 가장 크잖아요. 비용에 대한 거 가장 크지만 어떤 부분은 마감 없이 그냥 갈 수도 있는 거예요. 왜냐면 그 비용을 아껴서 보다 더 사업을 하는데 밑거름이 되어지는 비용으로 쓰, 써야 되는 경우가 발생하니까. 그러면 천원 퀄리티 어떤 부분 머릿속에서 버리고 가면 그 다음에 장사만 잘 되면 되는 거거든요. 예. 그리고 많은 사람이 와주면 되는 거고, 많은 사람이 와주면 그 다음에 뭐면 돼요? 그 다음에 재료들이 좀 더 업그레이드가 되고 못했던 것들, 비, 비용이 없어서 못했던 것들, 그런 것들을 하나하나씩 이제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해나갈 수 있는 거지. 처음부터 완성 딱 해놓고 딱 했는데 장사가 안 돼봐. 건물 지을 이유가 없는 거예요, 그러면. 예. 그러니까 장사가 잘 되려고 하려면 장사가 잘 되는 방향으로 가야 되는데, 저거 계단 비우고 가는 거예요, 비우고. 그러니까 장사만 잘 하시면은 내가 다 용서를 해드려요.
아멘.
<laughs> 아멘. 조명은 언제 정리가 돼요?
조명은 지금 이미 다 와 있긴 한 건데,
어,
일부 달았죠.
아, 일부 달고.
저 부분은 달아놨고 밑에 떨어지는 조명만 이제 몇 개 더 여기도
어, 어,
여기,
달아놨고
어, 몇 개, 예,
여기 또 떨어지는 조명.
여기도 조명 다 달아놨고.
몇 개만, 예, 그래요. 예, 예, 예.
일단 해보고 조도 맞춰가면서 달으려고.
음, 음. 그리고 해보고 하다 보면 불편함이 있으면 그때 가서 천정 쳐도 돼요.
어, 어, 어.
음. 어, 우리, 우리 공사비가 없기 때문에 천정을 안 치는 거니까. 어.
돈이 없어서.
돈이 없어서, 음. 그 중요치 않아요. 장사만 잘 되면 중요치 않아요. 그때 가가지고 해도 돼요. 그때 가서. 어.
이거는 뭐 나중에 인테리어 새로 할 수 있으니까.
요, 요, 근데 여기는, 여기는 마감이 다 된 거죠. 요건 나중에 정리하면 되죠. 이 안에, 안에 단열재 넣었어요?
설탕이.
소장님? 응.
단열재 안 넣죠.
그래요? 물 흘러가는, 물 흘러가는 소리 안 들릴까? 쪼르르르르.
물이 없어.
비 많이 오면?
거의, 거의 없어.
그래요? 그러면 다행이고.
그건 걱정 안 할게.
어. 우리 소장님 내가 하나 여쭐게요. 옥상에서, 옥상 우리 드레인이 지금 몇 개 들어가 있어요?
총 네 개.
여기는 여기 여기 빠지고 밖으로 저기 하나 둘 요쪽 요쪽 면은 없어요?
밖, 밖으로 다 하겠지. 다섯 개지.
그쵸? 응.
다섯 개.
응.
작은 거 오십짜리 삼각 부위 거기 한 개.
응. 예.
요쪽 옥상에 두 개.
예.
요쪽에 세 개. 총 다섯 개, 여섯 개네요.
예. 다섯 개. 예. 우리 비 많이 온, 와.
그 다음에 요쪽에 그 이 층에서 한 개.
어, 우리 비 많이 왔을 때 문제가 돼야 안 돼요?
문제?
문제. 다른 데보다 우리 배 드레인 많죠?
많지. 요 면적에 비해서는 과하지.
많죠? 어, 본 거, 근데 물 날리는, 물이 엄청나게 오더라도 우리는 다 빠질 수 있죠? 거제 때도 그랬어요. 음.
과하지. 이거는 요 면적에 비하면 과해.
거제 때도, 예. 왜냐면
한 개 정도 더 스펙가 여유가 있어요.
혹시 모르기 때문에. 근데 그 비용이 얼마 되지 않거든요. 한 열 개 묻어놔도 돼요. 근데 <laughs>
지금 요 양 가지고는 한 세 개만 해도 상관없는데 지금 다섯 개만 맞춰요.
아, 다음에는 이, 이, 이 발을 좀 얇은 거 쓰, 썼으면 좋겠어요.
근데 그게 안에 철물 들어가면은 안 맞아.
예. 예.
안 나와.
그래도 밖에서 view는 너무 멋있어.
바늘이 기준이 안 나와.
예?
밖에서 저쪽에서 바라보는 view는 이 창호 끝내줘.
근데 바람,
색이, 색이 이쁘잖아요.
어.
바람 세게 칠 때 흔들려.
예.
유리 이거 코너 엄청 받아요, 이거.
음. 음.
울어.
음. 근데 우리 여기 창호 구조계산 다 했잖아요.
우는 게 보여.
다 했어요. 음.
안에 그 세로바는 전부 다 안에 철물 다 연한 거야.
음.
아, 이거 한다고 진짜 욕받구만.
욕 봤죠, 소장님. 그래도 이렇게 딱 해가지고 매듭 짓는 게 제일 낫죠.
높이는, 유리 높이는 여기까지 하고 천백이십밖에 안 나와. 그래서 흙 높이로 난간 높이 맞춰보려고, 여기는.
예. 예.
어차피 야도 검사도 여기서, 여기서, 어차피 바뀌니까 여기서 볼 거 아니에요.
유리 높이가 얼, 얼마, 얼마 나온다고요?
요 높이로.
어, 그래.
이 높이가 재면은
어. 지금 여 높이는 얼만데요?
거기서는 천이백 되지.
어.
이건 천백사십 나오거든.
어.
그러니까 오십이 작잖아. 그 흙을 여기까지 채우는 거야. 그럼 여기서 유리는 어차피,
음. 그리고 요 유리 디귿, 요 유리 뒤에 저거 돌아갈 거죠?
어.
예, 그래요. 왜냐면 이게 할 수 있으니까. 예.
천백사십 전략 해가지고.
예. 예. 나는 그 여태까지 온 것 중에 오늘 제일 마음에 든 거 저거야. 딱,
뭐?
에스메탈?
어.
딱 수평 정확히 맞춰놓은 거. 아, 왕, 우리 왕언니의 작품이다. 왕언니의 작품. 왕언니의 작품. 야. 그러면 사무실 가가지고 저거 스케치 마저 정리하시자고요. 그래도 잘 됐다. 누구예요?
우리의 바리스타.
아, 그래도 잘 됐다.
매일매일 와서 뭐 챙겨주고.
음.
안 보여서 좋은데? 뻥 뚫려서 좋은데 이제 빨, 빨리 빨리 쳐고
본의 아니게 내가 지금 인테리어 다 하게 생겼어 지금. <laughs>
하세요, 소장님. 이때 하지 언제 해요?
stylelab 안응준 대표님.
아, 예. 아, 예.
어,
아, 안홍진이라고 합니다. <laughs> 아, 예.
우리 바리스타님, 라떼아트 챔피언.
아, 어, 청주 분이세요, 원래?
아니, 원래는 수원이지.
아, 수원.
어, 수원인데 색시가 청주.
뭐가 중요해, 그게? <laughs> 에?
색시가 청주.
아, 어디 못 가네요, 그러면? <laughs> 어디 못 가네요? 아, 아, 반사에 의해서 시야에 들어오지 않게 날리는 방법이 제일 좋을 거라 생각을 해요. 그런데 있어가지고 선생님, 근데 이게 또 하나가 있는 게 얘가 이게 길이 방향으로 이렇게 놓여져 있으니까 이게 문제야 또.
전면에 봤을 때, 음,
예, 왜냐면 빛이 이렇게 오면 이렇게 오거나 이렇게 오거나 이 양이 만만치가 않아.
음,
반사되는 면이 많다는 얘기야. 근데 얘가 약간 이런 식으로 놓여졌다면 고민은 상당히 더 덜하겠죠.
음.
얘를 이렇게 약간 돌릴 수는 있어요?
뭐 어떻게 패드 치기 편한데.
패드로 쳤다고요?
밑에 패드 쳤지, 진동 패드.
예.
공구리 쳐놨다고 그것도.
아,
패드 백오십 치놓고 그 위에 또 시래기 얹어가 또 거기 또 진중 고무 패드 또 달리 있거든.
예. 음, 음. 그러면 백오십 있는데 그, 백, 그 콘크리트 백오십, 백오십 턱이 있다는 얘기잖아요.
음,
그러면 콘크리트 백오십 턱이 있으면 백오십 턱이 이렇게 있죠. 자, 우리 일 미터씩 약, 약간 뛰죠.
음,
뛰죠. 그러면 콘크리트 패드, 요 콘크리트에다가 각파이프를 돌려서 얘를 각파이프를 이렇게 해서 우리 요 타공, 타공판을 갖다 집어넣으면 실외기 들어오죠.
그치.
실외기 높이에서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낮추세요. 이십 센티미터 정도는 낮추세요. 높이까지 다 올라갈 수는 없어요. 어차피 척에서 보여주는 건 측면에서 보이는 건 각도를 갖다 보여주는데 여기가 요 사이가 일 미터 정도 떨어지잖아요. 일 미터 정도 이격이 되어지는 일 미터 정도씩 이격. 그러면 어차피 각도상 보이지는 않으니까 이십 센티미터 정도 낮춰요. 그러면 낮추게 되어지면 타공, 타공판의 면적은
이렇게 펜이 약해? 왜 그래?
하, 왜 그래 약할까?
손목 힘이 왜 좋아? 난 안 불러지는데 혼자 다 불러놓고 있어.
자, 아, 얘가, 얘가 더 두꺼운 거예요.
살살 써.
아,
이렇게 해가지고 패드에 각파이프 대고서 이렇게 하고서 타공판들을 해가지고 하면은 저쪽에서 오는 거, 이쪽에서 오는 거 반사적인 문제 다 해결.
근데 위에 음. 시래기 높이보다 이십 센티미터 낮춰라고?
이십 센티미터 낮춰요.
뭐, 뭐 보이잖아. 대가리.
쟤네들은 보여.
저쪽에서 보인다면은 그러면, 그러면 아, 예, 그럼,
음. 그냥 일 대일로 가든지 조금 높이든지.
어, 일 대일로 가자.
그러면 일 대로 가시고, 예, 그렇게 하셔요.
일 대일로 가든지.
어, 상관없어요. 근데 나는 가급적이면 얘가 바람을 타는 부분이 있으니까 바람을 타는 부분이 있으니까 이 높이를 조금만 낮추면 바람의 저항, 저항이 조금 낮아지니까.
한 이십 밀리미터 정도 올리지. 그거는 오한교 틀을 나무로 짤 수 있어.
오케이. 자, 그러면 얘도 그러면 소장님 지금 뭐 앙카 받고 자시고 하는 거 모든 거 다 해결됐죠.
그, 그건 뭐.
근데 얘 각파이프는 아연도로 갑니다. 이유 아시잖아요. 음.
그래서 저걸,
음. 그리고 이게 웅 떠는 거가 없어야 돼요. 이게 판하고 이게 부닥침이 없어야 되니까 얘하고 얘하고 피스, 피스 박을 때 우리 스펀지라든지 아니면 뭐 고무줄이라든지 이, 이런 게 좀 이렇게 좀 있어줘야, 완충적인 게 좀 있어줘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은 들어요.
그, 이거는
인터넷에서 지금 두 군데를 해서 보내드렸으니까.
미러, 미러하고,
예. 어, 여기는, 여기는 무광. 양옆은 무광.
미러 무광?
음.
미러는 미러지.
아, 여기는 밀어.
어, 어.
앞뒤는 밀어. 좁은 데는 밀어. 그냥 양옆 긴 면은 무광.
그, 그냥 일반
어, 왜냐면 반사 때문에 여기서 해 뜰 때, 해질 때 반사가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그거는 무광.
타공판, 요 부분도 타공.
네. 타공판. 네.
지금 지금 저 거울 들어간 데는 반사에 대한 거 신경 안 써도 되는 거야?
여기서 보면은 여기서 저 위에 게, 위에 게 보일 수 있죠. 마당에서 보이더라고요.
네.
근데 마당에서 타공인데 미러의 기능이 있으면, 거울의 기능이 있으면 하늘이 반사돼 버리니까 존재감이 사라져 버리죠.
아니 돌려야지 야대에서 안 보인다고.
그런데,
돌리면 야대에서 안 보여. 그럼 그쪽은 그쪽은
요걸, 요걸 요로, 요로, 요로 가면은,
돌리면 야드 걱정을 안 해도 된다.
음,
요, 요 잔디 쪽이면은,
일단 돌리면
음.
요걸 갖다가 요로 가자는 얘기거든. 그러면 요거는 해결이 된다는 얘기거든.
그치 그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안 보인다고 가면.
자, 그러면은 디귿자로 만들면 되네.
쟤네
아니 그러니까 저쪽에서 봤을 때 일자로 놓으면은 저쪽에서 두 개 보이는 것도 한 개로 줄고.
예, 예.
그쪽도 그래서 이쪽은 해결을 해야 돼.
아니 그러니까 이쪽 거는
어,
음,
저 일로 옮기면 안 보여.
어.
음. 자, 그러면 디귿자로만 만들면 되네요.
그치.
디귿자, 어, 디귿자.
어, 그러면 그렇게 하셔요. 타공으로 디귿자. 자, 바람 탈 일 없죠?
아니 디귿자 왜 디귿자로 해? 그럼 일 저, 그- 그냥 어어어 어,
니은, 니은, 니은.
근데 이쪽 저쪽 집에서는 문제 제기 안
니은으로.
보여.
해요?
저 집 보인다니까.
아니, 아니, 그러니까 지금
맞아요, 요거예요.
예, 보여요.
어,
집이 여기 주택이 이쪽에 있는데, 이거 여기 안 막으면은 이거 보인다니까.
어,
이게 또 도로,
어,
그 올라가서
도로 쪽에서
아, 그럼 그럼
확인해봐야.
보면 이건 주택 쪽에서.
디귿 해야 돼.
아니 그러니까
디귿,
음, 음.
올라가서 이거 확인하고서 해야 될 것 같은데.
자, 됐죠?
디귿.
방법은. 근데 이왕이면 할 거면 그냥 다 박스 짜는 게 나아요. 근데 내가 제일 처음에 거울로 해가지고 사실 저 거울로 해가지고 했다가 내가 왜 중간에 생각을 바꿨는지 아세요? 그거 했다가 대번에 전화가 들어와요. 왜냐면 비행장에서 비행기 딱 뜨는데 그게 반사체에서 해 딱 오는 순간 이거 문제가 커지거든.
음,
그래서 거, 거울을 지워버렸던 거예요, 머릿속에서.
음, 여기 비행기 계속 다니니까.
예. 네네네네네. 왜냐면 내가 저 평택 그 캠프 험프리 그쪽에 할 때 그 반사에 대한 거 그거가 협의 대상이었거든요. 음.